시작.
이제 체육부에서 연결을 해가지고 저한테 오는 케이스들이 대다수다 보니까
네.
아, 피클볼.
보시니까 어때요? 피클볼?
아, 저 되게 쉽게 생각했어요.
음.
서서만 이렇게 토스하듯이만 하는 줄 알았는데 엄청나게 순발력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민첩성이나.
그렇죠.
네.
잘 치면.
충분히 되게 과격하진 않지만 부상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운동? 네.
근데 이게 의외로 이제 미국 같은 데서는 이제 테니스가 이제 스포츠가 어렵잖아요.
그쵸, 그쵸. 네.
어려우니까 거긴 지금 팬데믹 이후로 폭발적으로 늘었거든요.
음.
미국, 캐나다에.
네.
근데 이제 거기서 얘기하는 것들이 운동이 쉽다. 그러니까 테니스나 이런 게 배드민턴, 탁구는 스포츠가 어려운데 그 어려움, 그 이제 들어가기도 쉽지 않고 여러 날을 해야지 이제 그 멤버하고 같이 쳐주는데 여기는 그거보다 훨씬 쉽다.
네, 네. 네, 네. 네네. 음. 아.
그게 장점이죠. 그리고 이제 항상 하는 얘기가 남녀노소.
어. 음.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정기 운동하는 사람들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예예예.
좀 실력을 좀 더 키우려고 트레이닝 겸 우리끼리 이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예예예. 음.
여기는 이제 지역 주민분들 거기서 이제
그 젊은 남자분은 그럼 뭐 이렇게 레슨 해주는.
예, 레슨은 또 딴 팀에서 해줘요. 예, 저 예천에서 와서 해줘요.
어, 예천.
예, 할 수 있고 탑스핀도 할 수 있고 드라이브도 할 수 있고 이제 테니스하고 비슷해요.
음.
이건 패들이라고 하거든요.
예.
패들이라고 하는데 저게 이제 면이 약간 좀 꺼끌꺼끌해요.
아, 그렇더라고요.
예, 약간 좀 꺼끌.
예.
예, 이거 치면 이 꺼끌함이 이제 없어져요.
음.
그럼 이제 패드를 교체.
음. 음.
이제 여기만 좋아요.
그러지라는 거예요?
그렇죠. 없어졌죠. 이제 이거는 이제 생명을 다한 거죠, 저한테. 여기도 보시면 그렇죠.
그럼 요것도 이렇게. 어.
그러니까 탑스핀 뭐냐 그때는 밀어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바꾸는 거죠. 저도 랜디맨 장비.
음. 정비소 효과 좀 있겠는데요? 정비소를 좀 이거 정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인위적으로 하지 못하게 됐어요.
어.
그러니까 교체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음. 다음 달에는 한번 배드민턴 레슨 좀.
체험하실 수 있어요. 사전에 설명하고 조율해서 있으면은 지역 클럽에서 레슨들을 해주고 있고.
네. 음. 음.
자제분이 나이가 어떻게 돼요? 아들이?
수학해가지고 이제 곧 군대, 예, 군대 가요.
군대 갈 준비.
이 5월 달에 가요.
5월 달에.
예.
그 육군으로.
예, 육군. 저희 애가 좀 많아요. 그 밑에는 이제 대학교 1학년 딸내미.
네.
예, 그 밑으로 중학교 2학년, 한 밑으로 하나 셋 더 있으십니다.
아니, 저 둘째가 이제 6학년.
음.
네, 둘 있어요, 둘.
네, 두 송도에서 와요.
어디서?
송도, 인천 송도.
송도.
그러니까 우리 집은 저기 부산도 오시고 양평도.
아, 근데 진짜 이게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운동한다는 게 진짜.
열정 가지고는 예, 쉽지는 않아요.
그렇죠. 저쪽으로 온다는 게.
예.
그래도 괴산이면 얼추 중앙이긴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또 부산에서 오신 분들 2시간 반, 3시간 가는데요.
네.
중앙 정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스포츠가 많이 안 알려지지 않다 보니까 전용 구장이 없는 거예요.
네. 어,
이제 괴산 이쪽에서 이제 스포츠를 좀,
코트는 약간 테니스 코트 같은 느낌으로 우레탄 깔아서 하는 느낌.
네, 네. 예, 우레탄 깔거나 이제 하드코트.
어,
예. 이게 그렇게 하고 공이 이게 달라요. 구멍이.
아, 야외전으로?
예, 예. 바람에 이제 저항을 더
덜 받게?
받으라고, 예, 구멍이 더 여러 개 있어요.
아, 슈가, 아, 여기서
이게 테니스처럼 중앙이 낮고 사이드가 높아요.
아,
2인치 정도 높아요.
일부러.
예. 테니스도 그렇잖아요.
그죠. 약간 처짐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규칙은 테니스하고도 비슷하게 워닝샷. 예. 바깥에 치는 거. 예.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노만리존이라고 빨간 선 있잖아요.
네네네네.
거기 들어 이제 3구째부터 발리로 칠 수 있어요.
서브 넣는 사람은?
예, 이쪽 그 두 가지 룰이 피클볼이랑 독특하게 맞아요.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발리를 가죠. 세 번째 치고 나서 발리.
이것도 안 되고 이제부터 발리가 가는
예,
혹시 이게 보면 단식 경기도 있어요.
있어요.
단식 경기는 진짜 힘들겠는데요?
힘들죠. 그 발리.
음.
예, 그런 스타일로.
편성은 되게 좋네요. 라켓 비용은 잘 모르겠지만
이거 뭐 천차만별인데요.
10만 원.
보통 이제 그 밑에 우리나라 제품이 아니라 이제 지금 이제 그 인증받은 채들은 다 미국에서 이제 미국 이제 PPA 그 협회 인증 못 받아서 지금 예, 그래서 쓰긴 하는데 그런 게 이제 불리하죠.
저건 네. 아,
그러니까 외국 경기 같은 데 나갈 때는 못 치는 거예요. 인증을 받아서. 그러니까 이제 이 규정이 3구에 스트롱 칠 거냐, 3구에 드로우 칠 거냐 하면서 이제 결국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원발리전은 서로 다 들어가죠. 네. 이거 딱 누가 먼저 가냐. 네, 여기서 네.
바로
네트보다 낮은 공을 세게 때리면 아웃이거나 걸리거나잖아요.
넘어가냐. 네.
그러니까 저렇게 딱 찬스 올 때 아기자기한 경기를 못해요. 공이 자꾸 떨어져요. 네.
밀어붙여야 돼요.
밀어야 돼요. 밀거나 던져.
응.
밀거나 던져. 네, 조금 밀어야 돼요. 테니스하고 배드민턴하고
거목성.
네. 근데 치기 쉬운 거는 테니스가 있어요.
그립이랑 타점이 멀진 않아가지고 순발력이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이렇게 정기적으로 한 달 모이는 거 말고는 또 운동을 벌써 하세요?
저는 수원에서 수원 클럽이 있으니까.
아, 수업이요?
네, 수원 클럽에서 이게 이제 저희 쪽은 많이 생겼어요, 지금.
음,
전용 구장 있는 데도 있고, 예.
어,
아직 수원에 한 180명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 클럽이네, 회원이.
예, 예.
그래서 전용 구장이 없어요. 그리고 밴드 멤버로 하면 한 500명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좀 연습도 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지금 임태권 군 경기 중에 있습니다.
여성분들 다 좀 소개 되세요?
예. 수원, 뭐, 저 서울, 양평, 저희가 이제 초청한 거예요. 이렇게
음,
같이 오전에 같이 훈련하고 하는 거 한번 배우시라고.
음.
아이고, 저.